안녕하십니까. 이공이사 신한솔뱅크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오늘 진행을 맡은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이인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미소 한 방을 꽂아드릴 유희관입니다. 웃음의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올 준비 되셨죠?
페어플레이 상은요, 그라운드 위에서 모범이 된 선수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시상에는 KBO 허구연 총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KBO 총재 허구연입니다. 올 시즌 그라운드에서 뛰어난 기량과 함께 스포츠 정신을 보여준 영광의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공이사 신한솔뱅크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페어플레이상 수상자 삼성라이온즈 원태인.
네, 원태인 선수는 진지한 경기 태도와 판정 승복으로 KBO 리그 이미지 향상에 기여해 페어플레이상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성라이온즈 원태인입니다.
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런 멋진 자리에서 뜻깊은 상을 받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라운드에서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게 프로 선수의 자세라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했던 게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제일 회 수상자가 저희 박진만 감독님이신 걸로 아는데 감독님의 그런 어, 길을 따라 좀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공이사 신한 소울뱅크 KBO 골든글러브 외야수 부분 수상자는 삼성라이온즈 구자욱 축하합니다.
구자욱 선수는 올 시즌 타율 삼 할 사 푼 삼 리, 삼십삼 홈런, 백십오 타점, 출루율 사 위 등 타격전 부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생애 세 번째 골든글러브를 차지했습니다.
자, 두 번째 수상자 발표하겠습니다. kt위즈 로하스 선수 축하합니다.
로하스 선수 역시 백사십사 경기를 모두 소화하며 안타 사 위, 타율 칠 위, 홈런 공동 육 위, 출루율 이 위 등 빼어난 성적을 기록 세 번째 골든글러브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본상 수상자 전원에게는요, 골든글러브와 함께 오백만 원 상당의 제트용품 구매권이 수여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 구자욱입니다. 네, 올 시즌 정말 어, 감동적인 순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모두 어, 팬분들의 뜨거운 열기 때문에 더 감동적인 한 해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 또 어, 열심히 할 수 있게 항상 도와주신 저희 감독님과 어, 항상 어, 삼성 라이온즈 열렬 팬이신 저희 유정근 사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한준 코치님께서 네.
네, 안녕하십니까. kt위즈 유한정 코치입니다. 네, 그 로하스 선수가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했는데요. 이상 로하스 선수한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레이예스 선수 대신해서 롯데자이언츠 단장님께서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박준혁입니다. 한 선수가 백사십사 경기를 전경기 출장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저희 레이예스 선수가 팀을 위한 헌신하는 마음으로 올 시즌을 잘 치렀습니다. 레이예스 선수의 인사말을 제가 대신 전하겠습니다.
어, 뭔가 준비되어 있나 봐요.
기대됩니다.
올 시즌 한국 야구에 적응하고 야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준 팀 동료들과 감독님, 코칭 스태프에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다. 내년 시즌에는 개인 수상보다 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로하스 선수는 메시지 안 왔습니까? 유한준 코치님? 아, 왔어요? 근데 왜 말 안 해주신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이공이사 신한 솔뱅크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지명타자 부문 수상자입니다. 어! 기아 타이거즈의 최형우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최형우 선수는 백십구 안타 이십이 홈런을 때려냈고 백구 타점으로 지명타자 부문 일 위를 기록하며 일곱 번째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습니다. 기록의 사나이답게 오늘 만 사십 세 십일 개월 이십칠 일 최고령 골든글러브 수상 기록도 썼네요.
수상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아, 아들과 딸이 또, 네. 따님이 엄청 귀엽네요. 네. 아빠 안 닮아서 다행입니다. 네. 예.
아, 예, 기아타이거즈 최형우 선수입니다. 어, 일단 참 제가 그래도 아다, 아시다시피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다시 한번 와서 이렇게 어, 설 수 있게 해준 저를 이제 투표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올해 정말 완벽했던 뭔가 한 해를 치른 것 같은데 어, 선수들이랑 우리 기아타이거즈 팬분들이랑 다 같이 뭔가 어우러져서 이런 좋은 성적을 냈다고 생각해요. 그래갖고 너무 항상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이제 집에서 그 갈 때마다 이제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주려고 하는 저희 와이프, 그 다음에 또 옆에서 다시 스트레스를 주는 우리 <laughs> 이진이랑 이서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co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지금 우리 나라가 좀 많이 힘든데요. 어, 그래도 우리 야구 팬분들은 저희 선수들 플레이할 때만큼은 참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최형우 선수, 최형우 선수, 내년에 또 이 자리에서 만나뵐 수 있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예.
내년에 또 이 자리에서 만나뵐 수 있을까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일루수 부문 수상자 엘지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스틴 선수는 올 시즌 백삼십이 타점을 올리며 리그 타점왕을 차지했습니다. 타율 삼 할 일 푼 구 리 삼십이 홈런 구십구 득점으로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골든글러브인데요. 축하드립니다.
Wow, wow, wow. Thank you guys. First off, it is an honor to be here. Um, my stay is gonna be very short, but um, I'm very happy that I came to this ceremony. So thank you guys. Uh, it's gonna be a little long. I got a lot of people to, uh, to thank here. Uh, first, I wanna give all glory and thanks to God for blessing me with this opportunity and guiding me throughout my journey. I am truly humbled to receive the Golden Glove Award, especially so many talented players. This honor wouldn't be possible without many ama- uh, my amazing teammates and my coaches. Thank you for pushing me to be my best every single day. I also want to thank the L G Twins for believing in me and giving me the opportunity to represent this incredible organization. To the baseball writers and journalists who voted for me, thank you for recognizing my efforts and contribution to this game. Now to the fans, your energy and passion inspires all of us as players. Thank you for standing by us every step of the way. And most importantly, to Sarah and Dallas, I know Sarah's up watching this right now. I appreciate it. Your unwavering faith, love, and sacrifice means the world to me. I love you both more than words can express. This award drives me to keep striving for excellence, both as a player and as a person. I am deeply honored to be a part of this league, and I will continue to give it my all. 감사합니다.
아니, 발음이 좋아서 그런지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영어가.
네.
아, 주, 아니 상 못 받았으면 어쩔 뻔했어요. 저렇게 준비를 잘했는데. 아, 축하드립니다.
네, 뒤늦은 꽃다발 수여식이 있습니다.
네, 아,
아, 너무 귀여워요.
네. 박동원 선수 딸이죠? 예, 예.
이루수 부문 수상자는 키움의 김혜성 선수 축하드립니다.
김혜성 선수는 이루수 중 가장 많은 안타와 득점을 기록했고 수비에선 가장 많은 이닝을 책임졌습니다. 이로써 이루수로서는 삼 년 연속, 유격수로 수상한 첫 해까지 포함하면 사 년 연속 골든글러브 주인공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키움히어로즈 박정은 코치입니다. 김혜성 선수를 대신하여 받은 이 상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사 신한 솔뱅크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삼루수 부분 수상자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도영 선수는 데뷔 삼 년 차인 올해 최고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사상 첫 월간 십 홈런 십 도루 달성, 역대 최연소 삼십 삼십 클럽 가입, 역대 시즌 최다 득점 기록 등을 써내며 압도적인 득표율로 생애 첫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아타이거즈 김도영입니다. 우선 입단할 때부터 이 상을 받을 거라고는 진짜 상상조차를 하지를 못했는데 워낙 훌륭한 선배님들이 삼루수에 계시다 보니까 받을 거란 상상은 못했는데 받게 되니까 너무 영광스럽고 행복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너무 도, 많은 도움 주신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트레이닝 파트 코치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기아타이거즈의 전폭적인 지원해주시는 대표님, 구단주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골든글러브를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내년 시즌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올 한 해 좋았던 부분을 절대 안주하지 않고 올해 받은 트로피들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많은 관심 가져주신 한국 야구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얼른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사 신한솔뱅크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유격수 부문 수상자는 축하드립니다. 기아의 박찬호 선수.
박찬호 선수는 타율 삼 할 칠 리, 안타 백오십팔 개, 팔십육 득점, 도루 스무 개로 올 시즌 유격수로 돋보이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생애 첫 골든글러브를 수상, 수상했네요. 축하드립니다.
어, 아.
너무 귀엽네요.
드디어 이 자리에 오르게 됐습니다. 네, 좀 정말 그렇게 뭐 뛰어나지 않은 재능을 가진 선수로서 좀 오래 걸리기도 했고 좀 많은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힘든 시간 속에서도 지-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게 그런 몸과 마음을 좀 만들어준 저희 부모님과 또 언제나 곁에서 이렇게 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우리 와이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딸들, 또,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아들보다도 더, 아, 본인의 딸보다도 더 본인 자식처럼 아들처럼 이렇게 저를 늘 챙겨주신 우리 장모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어, 뭐, 또 올 시즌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한 것 같습니다. 우승도 했고 또 유격수로서 받을 수 있는 상들도 모두 받았고, 네, 절대 안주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내년에도 또 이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아! 아, 제가, 제가 맨날 수상소감 할 때마다 팬 얘기를 또, 또 까먹을 뻔했네요. 항상 진짜 저에게는 이 야구장에서 어느 구장을 가더라도 어, 원정이라는 그런 느낌이 안 들게끔 또 소-, 전혀 주눅들지 않게끔 이렇게 열성적으로 응원해주신 우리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고 우승까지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수상자는 윤성민 위원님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공이사 신한은행 SOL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투수 부분 수상자는요. 자, nc다이노스의 하트 선수입니다.
올해 처음 KBO 무대에 오른 하트 선수는 스물여섯 경기 백오십칠 이닝을 소화하며 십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구로 특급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탈삼진 백팔십이 개를 잡아내 타이틀을 차지하면서 데뷔 첫 해에 골든글러브를 거머쥐었습니다. 하트 선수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엔씨다이노스 코치 전민수입니다. 네. 이 상 하트 선수 정말 열심히 해서 받은 상이라고 생각하고 어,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사 신한 솔뱅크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포수 부분 수상자는 삼성 강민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강민호 선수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팔 년 만에 삼 할대 타율을 되찾으며 백이십이 안타, 십구 홈런, 칠십칠 타점 등 뜨거운 타격감을 뽐냈습니다. 오늘 통산 일곱 번째 황금 장갑을 끼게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강민호입니다. 네.
어, 상을 받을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예, 좀 가벼운 마음으로 왔다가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정말 <laughs> 기분 좋습니다. <laughs> 네. 어, 존경하는 야구인 선배님들과 후배님들 앞에서 이런 상을 받게 돼서, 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올 시즌 저희 삼성 라이온즈를 강팀으로 만들어주신 유정근 대표님, 이종열 단장님, 그리고 박진만 감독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올 시즌 어, 야구장을 가득 메워주신 십 개 구단 모든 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이제 저는 이제 당연한 주전이라는 위치가 아닌 이제 후배들이랑 경쟁을 해야 되는 위치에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내년에도 후배들이랑 멋지게 경쟁을 해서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오늘 상을 못 받을까 봐, 예, 가족들을 같이 못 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티비로 보고 있을 우리 하이, 이한이, 이준이 정말 사랑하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엄마라는 이름으로 집에서 열심히 희생해주고 있는 내 아내 신소연 정말 고맙고 사랑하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공이사 신한솔뱅크 KBO 골든글러브 이 부 만찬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프로야구의 발전에 동행해 주신 것에 감사의 인사를 담아 오늘 공로패를 시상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유무선 중계방송권 계약을 체결하며 올 시즌 KBO 리그의 산업화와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대한야구협회에 재직하시면서 아마야구의 국제화 및 한국 야구 행정 발전에 기여해 주셨습니다. 프로와 아마야구 간 교류 증진 및 아마야구 행정 발전에 기여해 주셨습니다.
건배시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다 함께 위하여 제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만 관중 달성한 케이비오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하여!
위하여! 네, 원태인 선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KBO 총재 허구연입니다. 예, 오늘 이 골든글러브 행사가 실제 프로야구의 마지막 큰 행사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큰 행사까지 팬 여러분들, 그리고 예, 운동장에 뛰는 선수, 감독, 코치, 프론트, 그리고 KBO 직원 여러분들 정말 한 해 동안에 예, 수고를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 첫 천만 관중 돌파라는 어, 기록을 세웠습니다마는 어, 그건 뭐 정말 시즌 초반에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예, 관중들이 운집을 하셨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 해주었고 또 종사자들이 열심히 해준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 이 천만 관중이 계속된다고 정말 저는 장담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케이비오와 우리 야구인들이 한층 더 분발해서 지속적으로 넘버원 스포츠 그리고 많은 관중들이 운집하는 KBO 리그가 되고 또 만성적자인 우리 프로 구단들이 스포츠 산업으로 잘 접근을 해서 흑자 시대가 오는 그런 프로 스포츠로서의 프로야구가 자리매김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서도 또 사정 속에서도 미디어 종사자 여러분들도 정말 수고를 많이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방송을 오랫동안 했습니다만은 최근에 미디어 환경이 워낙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그분들의 노고 다시 한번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 한국 프로야구는 가야 할 길이 멀고 해야 될 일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과 유물을 기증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과 함께 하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사실 백인천 선배님이 오시려고 했는데 지금 건강이 좋지 않아서 아침에 불참 통보를 해왔습니다. 지금 박영길 선배님도 계십니다만은 프로야구 원년에 감독을 하셨던 분이 박영길 감독, 백인천 감독 두 분밖에 안 계십니다. 아, 우리 후배들이 선배들의 그런 열정과 땀과 희생과 헌신 이런 것들을 한번 되새기면서 프로야구계를 한 단계 더 도약시켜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대선배이신 의봉 스님 계십니다만은 어, 이분들이 예, 생존해 계실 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더 탄탄한 프로야구계가 될 수 있기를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야구인들이 정말 잘 해야 된다. 그런 사명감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선수들과 팬 여러분이 한자리에 모인 이 시간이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가고 또 유물을 기증해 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여기 계신 젊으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 아까 제가 박연식 선배님의 따님이 상을 받으셨고 어, 사모님을 보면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구십사 세인데 생존해 계신 줄을 사실 저는 몰랐습니다. 어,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날 한국 야구가 여기 오기까지 많은 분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 야구 후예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허구연 총재님 감사드립니다.